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제 성경은 구약성경 팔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아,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는 사람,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서 같은 시대를 살아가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인생을 살아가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 두려운 줄도 모르고 자기의 욕심을 따라 자기의 유익을 따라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들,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따라 사는 사람들, 이렇게 불렀어요. 이런 사람들의 실상은 이 세상의 풍속을 따르고 풍조를 따르고 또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불순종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 여러분, 누구를 향한 불순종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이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의 사람들, 불순종의 아들들입니다.
사도 바울의 눈에는요, 이 불순종의 사람들이 누구인지 보여졌고 알았다는 거죠. 오늘 시편 삼십육 편의 시인 다윗도 하나님 두려운 줄 모르고 살아가는 그 악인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깊은 마음 속까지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거죠. 그 깊은 마음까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세요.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자, 이 시편 삼십육 편이 네움 페샤라는 말로 시작하는데요. 이를 직역하면 반역의 말 아니면 악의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마음 깊숙하게 하나님을 반역하려는 그런 죄악된 마음이 있다는 뜻이죠. 바울이 말했던 불순종의 아들들 같은 말입니다. 반역, 불순종 같은 말이죠. 그들의 눈빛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그 이유가 있어요. 자기의 숨겨진 죄악을 절대로 찾지 못할 것이고 드러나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죄를 지으면서도 나의 이 죄악은 절대로 드러나지 않을 거다, 아무도 찾지 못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이 악 때문에 미움받을 일도 없을 거다라고 믿기에 아주 그 죄를 지으면서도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자, 지금은 이 다윗이요, 그 악한 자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은 반역의 말, 악의 말, 이것을 지금 폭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반역의 말, 악한 말들이 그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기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악을 행하면서도 뻔뻔하게 당당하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의기양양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도 그렇게 죄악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이 땅에서 성공하고 힘을 얻고 또 안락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마음 깊숙이 담겨 있는 그 죄악을 폭로하고 있는 거죠. 혹시 저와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는 이와 같은 마음, 그 반역의 말, 악의 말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죄를 지으면서도 아니, 내 죄악은 드러나지 않을 거야 라고 철저히 믿으면서 아니 뭐 이 정도 죄 가지고 뭐 미움을 받겠어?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 아니 계시면, 아니 계십니까? 그렇게 자신을 위로하면서 죄의 그 달콤한 유혹을 거절하지 않고 그것을 붙들고, 아니 거기에 붙들려 사는 분 아니 계십니까? 자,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이 반역의 말, 이 악의 말이 은밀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좀 돌이켜보면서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셔야 되는데요, 그 반역의 말, 하나님을 반역하는 거죠. 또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그 말은요, 거짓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은 다 하나도 남김없이 드러날 날이 오고요. 하나님은 그 작은 죄, 세상 사람들은 뭐 별거 아니라고 말하는 그 죄까지라도 주님은 미워하십니다.
대체 우리 마음 깊은 그 은밀한 곳에서 무슨 말이 들려오고 있는지, 무슨 말이 담겨 있는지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 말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정직하게 한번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 깊숙이 담겨 있는 그 말이 우리의 행동을 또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고 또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반역의 말을 가진 사람들의 죄의 모습이 나열되는데요. 삼 절 보실까요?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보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악인의 특징은요, 그 입술에 있습니다. 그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그 반역의 말, 그것이 이제 입술로 나올 때에 죄악과 속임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이 죄악이라는 것은 뭐 불의와 악행 이런 것들을 일삼는 어, 그런 행위, 그런 말들이겠죠. 또 속임, 거짓으로 사기치고 뭐 배신하고 이런 말들, 다른 사람을 속이는 그런 말들. 자, 그런 말들이 나오고요. 또 이들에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혜를 따른다거나 아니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선을 행하려는 그런 의지가 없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지혜와 선행을 그쳤다라고 하는데 선한 일은 하고 싶지 않고 선을 행할 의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사람들은 침상에 있을 때조차 악을 꾀하고 누가 시키지 않는데도 스스로 악한 길에 섭니다. 악과 싸워 승리하려고 하기는커녕 악을 거절하지 않고 덥석 손을 잡습니다. 적극적으로 악을 도모하고 계획하고 스스로 악한 길을 선택하고 그리고 그 악을 즐겁게 맞이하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창세기를 보면 노아 홍수 후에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같은 관점에서 나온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기는커녕 침상에 누워서부터 악을 계획하고 의도적으로 악한 일을 선택하고 악한 일을 즐거워하며 맞아들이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거죠. 자, 이처럼 하나님께 반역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악인들 때문에 분명 다윗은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나갔을 것이고요. 또 계속해서 이 악인들이 승승장구하고 잘 되는 것을 보면서 아주 속이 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해요. 이런 악인들이 하나님의 그 진노의 몽둥이에 좀 두들겨 맞아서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그 몽둥이에 맞아서 좀 개과천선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뭐 그런 일들이 벌어져야 될 것 같은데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이 악한 자들이 계속해서 그 악하게 살아가면서도 승승장구하는 모습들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악한 자들이 승승장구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 우리들 마음에는 의문이 생기죠. 아, 이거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건가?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닌가? 하나님 없는 거 아닌가? 아니면 하나님이 참 힘이 없으시네, 하나님 참 무능력하시네, 아무것도 안 하시네, 뭐 이런 마음이 들면서 뭐 낙담이 될 때도 있고, 뭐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마음이 생길 때도 있고, 뭐 화가 날 때도 있고, 뭐 이럴 것 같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칠십삼 편 이 절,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악인이 형통해서 높을 대로 높아진 그 모습 보면서 여러분 마음이 좋으십니까? 이런 마음 들지 않으세요? 아니, 난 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는 대체 뭐냐? 뭐 이러면서 뭐 마음이 위축되기도 하고 낙심되기도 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의 말도 나오기도 하고 또 그 교만한 모습에 그 악한 자들의 그 교만한 모습에 화가 나고 분노가 터져 오르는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시편 삼십육 편의 이 다윗의 이 시를 보면요, 이어지는 그 시편을 보면 다윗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뭐 악인의 형통을 뭐 부러워한다거나 아니면 악인의 형통 때문에 낙심한다거나 분노한다거나 뭐 위축된다거나 뭐 이런 게 없었어요. 왜 그랬을까? 왜 그럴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자, 오늘 말씀의 핵심인데요. 다윗은 그 그러한 그 상황 속에서라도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다는 사실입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자, 모르겠는데요. 지금 다윗이요, 이렇게 밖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지으신 이 자연 만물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니까 하늘 가득히 주의 인자하심이 가득하다 보이고요. 공중에는 주의 진실하심이 사무치도록 넘쳤다 보고 있습니다. 우람찬 그 산들을 보면서, 끝없이 이어지는 산들을 보면서 참 변함없이 산들이 서 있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 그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이 변함없다. 또 끝이 안 보이는 그 큰 바다가 막 넘실넘실 되는 것을 보면서 주님의 그 공의로우신 심판도 이렇게 변함없이 아주 넓은 바다처럼 펼쳐져 있는 것으로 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 하나님의 그 정의로우심과 심판하심이 온 천하 만물 가운데 아주 가득하고 생생하게 보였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누가 뭐라 그래도 어떠한 상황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변함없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그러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하나님 역사하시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또 하나님이 끝내 완성하실 거니까, 자, 그것이 보이면, 그것이 믿어지면, 다윗이 이제 산과 하늘과 바다에서 그런 하나님을 보았는데, 하나님의 인자를 보았는데 그러면 된다는 거죠. 저는 이 말씀 보면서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렇게 염려하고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렇게 먹이신다, 이렇게 입히신다. 그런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셨던 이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이 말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시편 삼십육 편에서 다윗이 나아가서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공중에 나는 그 새를 보았는지 모르겠어요. 산과 들에 핀 그 들풀을 보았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변치 않는 사랑을 보았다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그 하나님의 인자를 보았다면 우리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그렇게 흔들릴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알기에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세상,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런 악인들이 가득한 세상에서 그 악인들이 이 세상 가운데 승승장구하더라도 그때 너무 놀랄 것 없고요. 이 세상에서 눈을 들어 하나님이 지으신 천하 만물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거기에서 변함없이 있는 하늘과 산과 뭐 바다, 그것을 존재하게 하며 또 살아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하나님이 생명을 붙들어 주시고 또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살 곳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시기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셨다는 거죠. 여러 가지 일들로, 뭐 이 악한 자들의 모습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 때문에 현실의 그 무게에 짓눌리고 파묻혀서 낭패와 실망 가운데 이렇게 부정적인 그 마음들이 우리들 가운데 가득할 때, 또 무기력해질 때, 그때 온 우주에 가득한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인자를 바라볼 수만 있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새 힘이 솟을 것, 솟을 것이고요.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받쳐주고 있고 채우고 있고 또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 바라볼 때에 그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인자를 노래하죠. 저는 이게 너무 아름답게 들렸어요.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인자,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변함없는 사랑을 발견한 다윗. 뭐 제가 뭐 말씀드렸죠. 인자, 헤세드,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언약적인 사랑, 어, 변치 않는 사랑을 말하는 거죠. 자, 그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끊을 수 없고 반드시 붙들어 주시는 그 사랑을 보았을 때에 이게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한지를 안 겁니다. 느낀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찬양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실망해서 다 끝난 것 같고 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지다가도 지금 여기에 변함없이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발견하는 눈이 열리는 게 우리들에게 필요한 거죠. 그랬을 때에 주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여전히 살아가고 있음을 보게 될 때에 우리도 노래하게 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를 향한 그 변함없는 사랑, 그 변함없이 공급해 주시는 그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이제 마치고 나서 기도할 텐데요. 그때 우리 이렇게 기도할 거예요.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그 인자, 하나님의 그 사랑, 변함없는 사랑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좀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 사랑을 발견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그 사랑을 향하여 피해 갑니다. 칠 절 말씀이죠. 후반부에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림을 그려보세요. 어미새가 날개로 새들을 이렇게 덮어서 안전하게 숨기며 보호하듯이 주님께서 우리를 그 날개로 덮어서 우리를 보호하시며 숨겨주신다는 거예요. 이걸 안 사람들, 뭐 우리 인생의 그 곤고한 날에, 피곤한 날에, 정말 낙심되는 그 날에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여 나아갑니다. 아, 물론 이 날개 아래 피한다는 거, 이 그림 언어죠. 뭐 은유입니다. 자, 실제로는 이것은 하나님을, 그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이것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한다는 말이죠. 뭐 물리적인 뭐 그런 날개 밑으로 진짜 들어가는 건 아닐 테죠. 자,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피하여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렇게 주의 날개 아래 피하여 숨었을 때에 그냥 숨는 것, 주님의 보호하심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 안에서 누리는 아주 풍족함을 경험합니다. 그게 팔 절과 구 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자, 가난하지 않고 핍절하지 않고 주의 집에서 살진 것으로 배불리 먹습니다. 목마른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그 복락의 강수를 아주 풍족하게 부족함 없이 마십니다. 죽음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그 생명을, 그 생명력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아주 풍성한 삶이죠. 어둠이 아니라 주님의 그 밝은 빛을, 어, 밝은 빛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를 부족함 없이 아주 온전하게 채워주시고 만족하게 해주신다는 거죠. 자, 이게 구체적으로 뭘까? 뭐 이제 주석을 좀 보니까 이게 뭐, 어, 뭐 영적으로 해석하는 분들도 있고, 또 물질적인 것으로 해석하는 분들도 있고, 또 종말론적으로 해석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런데 뭐, 뭐, 뭐 어떤 방식으로 해도 마찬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주님 안에서 우리가 정말로 만족하게 된다는 거죠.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한 사람들, 주님 안에서 우리가 진정한 만족과 풍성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믿는 자들이 받을 그 성령을 말씀하시는 건데, 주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아주 풍성한 그 기쁨과 만족감을 경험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자, 이게 어디서 시작된 겁니까? 온 세상에 가득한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인자가 얼마나 보배로운지 노래하면서 선포하면서 또 그 주님께 피하였던 자들이 경험하게 된 그 풍성함, 주님 안에서 누리는 풍성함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자, 이제 다윗이요 십 절부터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십 절 보실까요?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자, 가장 먼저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풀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이게, 이게 필요하잖아요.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알잖아요. 그러니 변함없이 그 주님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시오. 변함없는 사랑 베풀어 주십시오. 간구합니다. 주님의 공의를 베풀어 주시기를 또한 간구합니다. 이 보면 주를 아는 자들 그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들, 이게 평행을 이루고 있죠. 시편에서 이런 것들은 이제 거의 동의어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 바로 그들에게, 이 의인들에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자, 그 이어지는 십일 절 말씀에서는 이제 교만한 자들과 악한 자들이 평행을 이루죠. 같은 말이란 뜻이에요. 자, 간구하기를 그 교만한 자의 발이 오지 못하도록, 악한 자의 손이 우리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이 절에서 이 자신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이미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 그리고 이루신 것으로 선포하는데요. 이렇게 선포하죠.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어딜까요? 악한 자들이 넘어진 자리가 어딜까요?
뭐 모르겠어요. 의인을 아까 이제 보면 이제 의인을 삼키려고 뭐 악을 꾀하려고 했었던 뭐 침상이든지 아니면 뭐 뭔가 이 악을 행하려고 했었던 그런 자리에서 어, 엎드러지고 그 엎드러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날 수 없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어, 그 주님을 믿고 간구하고 또 선포하고 있었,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심을 보았기 때문이죠. 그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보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찬양하고 또 믿고 또 의지하고 또 이렇게 간구하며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 오늘 말씀에서 악인이 이 세상 가운데 승승장구하며 또 이 세상을 주도해 나가는 것처럼 보일 때, 또 그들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교만하고 뻔뻔한 모습 속에서 뭐, 뭐 치가 떨리기도 하고, 하지만 나는 아무런 힘도 없고 또 낙심되고 하나님 대체 이게 뭡니까? 이런 분노가 올라올 때, 그때에, 그때라도 우리 변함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읽어낼 수 있도록 우리의 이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다윗의, 다윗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이 지으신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또 산과 바다를 바라보면서 그때에 변함없는 산들과 바다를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경험할 수 있었어요. 어려운 현실 앞에서 뭐 앞뒤로 꽉꽉 막혀 있고 이리저리 쫓기며 살아가는 그런 숨막히는 그런 현실 속에서 여러분, 그때 이 하늘 가득한, 이 공중에 가득한 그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산과 바다와 같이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정의와 심판이 있음을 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우리도 이렇게 좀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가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렇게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할 수 있고, 또 주님께 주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 그 인자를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 좀 기도하기 원하는데요.